자, 829번. 지금 0,0, 1,0, 1,1, 0,1 정사각형 안에 S1, S2, S3 이렇게 넓이가 3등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이 넓이가 각각 등차 수열이다 라고 되어 있다. 먼저 S1하고 S2하고 S3을 더했는 게 전체 넓이 1이고 이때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S1과 S3의 합은 2S2죠. 그래서 3S2는 1이다. 따라서 S2는 3분의 1이다가 나오고 S1은 0에서부터 1까지 2분의 1 x제곱을 정적분하면 S1 넓이가 나오죠. 그래서 적분하면 6분의 1 x 세제곱 그러면 6분의 1이네. S1은 됐나? 그래서 S3이라는 놈은 S3이란다. S1과 S2의 합은 S3을 바로 갈게요. S3이라는 놈에 1에서 3분의 1, 6분의 1 빼면 되네. 그럼 6분의 6에서 2 빼고 1 빼면 되네. 2분의 1이제. 그래서 S3의 넓이는, 요 S3의 넓이는 2분의 1이야. 그럼 다시 말해서 이 S3이란 거는 요거 y는 1에서 ax 제곱을 빼서 정적분하면 S3 넓이겠죠? 근데 이게 범위가 여기에서부터 이게 지금 1이 되게 하는 x잖아. 1이 되게 하는. 즉 ax 제곱이 1이 되게 하는 x는 루트 a분의 1이지. 요렇게. 요게 얼마다? 2분의 1이 된다. 2분의 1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. 그래서 야를 계산할게요. 자, 적분하면 x 마이너스 3분의 2 x 세제곱 0에서 루트 a분의 1 넣으면 루트 a분의 1 빼기 3분의 a에 루트 a의 세제곱은 a 루트 a죠. 요렇게. 다시 루트 a분의 1 빼기 3 루트 a분의 1. 그럼 3 루트 a분의 2가 되겠네. 맞죠? 요게 2분의 1이다 가 되고 3 루트 a는 4다 해서 루트 a는 3분의 4가 되고 따라서 a는 얼마입니까? 9분의 16이 정답이다.